어깨는 좀 오래돼서 재활을 꾸준히 계속 했거든요. 원래는 제가 하체 운동을 거의 잘 안 했어요. 이제 무릎을 다치고 나서 하체만 일 년 정도를 신경 쓰다 보니까 하체 근력이 너무 좋아져서 축구선수 근력을 이겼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정도로 하체가 좋아져서 이번 시합 그래서 좀 많이 기대되고 있어요. 이십 대 때는 좀 뭐랄까 몸 생각을 잘 안 했던 것 같아요. 뭐 스트레칭이라든가 뭐 몸에 좋은 걸 먹는다든가 이런 걸 잘 생각을 안 했는데 삼십 대가 되니까 이제 회복이 잘 안 된다는 걸 느끼면서 좀 잘 챙겨 먹기 시작하고 뭐 회복 뭐 훈련도 좀 많이 하고 이제는 약간 그때는 야 진짜 막 몸을 혹사하면서 싸우고 뭐 이랬는데 이제는 약간 짬이 생겨서 그런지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를 이제 다 조금 간파가 되는 것 같아요. 이십 대 때는 아무래도 애기들이 없었고 삼십 대 때는 이제 애기들이 세 명이 있다 보니까 성숙해졌죠. 이제는 싸우는 이유가 가족을 위해서가 돼버려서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. 특히 요즘에 또 애들이 있다 보니 많이 긍정적이어야 하는 것 같고 잘 웃어야 되는 것 같고 저는 좀 친해지려고 하는데 약간 친구 같은 아빠가 되고 싶어요. 크게 뭐 개의치 않고요. 오히려 그런 사람들 있으면 뭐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더 크기도 하고 졌을 때 아 역시 뭐 같구나 이런 얘기 듣기도 싫고 엄청나게 자극이 되고 이러진 않는데 솔직히 신경이 쓰이긴 하죠. 근데 뭐 제가 그거는 성적으로 보여주면 되는 거고 제가 느끼기에는 그때보다 지금이 더 많이 성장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종합격투기 역사에 남고 싶은 선수, 뭐 유에프씨에서 가장 재밌는 경기를 하는 선수 했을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누굴지 여러 가지 타이틀이 최대한 많았으면 좋겠어요.